이월 칠일 보문중앙교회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숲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로 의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아멘. <clears throat> 어, 믿음으로 행하는 자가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침묵 가운데서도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늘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시인의, 어, 시인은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통 중에 기도, 어, 드리는 기도는 사실 고통을 경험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하나님을 부르고 찾으면 은혜입니다. 대개는 하나님을 잘 믿고 섬겼는데 원치 않는 고난과 고통으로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신의 힘으로 고통을 풀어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의 기도는 놀라운 기도입니다. 절망과 고통 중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늘 함께 하십니다. 욥기를 묵상하면서 봤듯이 욥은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지 않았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런 확신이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욥은 원치 않는 고난과 사람의 힘으로 능히 감당하기 힘든 고통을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열심히 섬긴 결과가 말 못할 고통, 인간의 힘으로 이겨내지 못할 고통이라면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하나님을 떠나 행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거룩하고 흠없는 모습으로 열심히 섬긴 결과가 재물을 빼앗기고 가족을 빼앗기고 사랑하는 모든 것을, 아꼈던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이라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맞다고 어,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clears throat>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고통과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 안에서 해답을 얻기를 바랬습니다. 물론 하나님 또한 침묵하시지 않고 욥에게 나타나 욥의 궁금증을 풀어주시고 욥을 만나 주셨습니다. 사실 고난의 과정은 쉬운 시간이 아닙니다. 어, 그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 혼자의 힘으로 이겨내려고 한다면 이겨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아니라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답을 얻을 수 있다고 해결할 수, 어, 얻을 수 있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인의 기도가 바로 <clears throat> 그런 자세 아닙니까? 세상의 우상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우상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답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세상에 그 무엇을 의지하지 마시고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서 답을 찾기 바랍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하, 살기 원하는 주의 자녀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대답을 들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도, 어, 들어주기도 하시며 기도에 응답하기도 하십니다. 이 말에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말할 때 세상의 우상과 비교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우상은 나의 노여움을 풀기 위해 더 많은 것을 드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나와 함께 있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더 많은 현, 더 많은 헌금, 헌물, 노력, 헌신을 드릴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을 받겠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때와 방법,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살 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연약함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늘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이루어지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혹여 우리의 삶이 삼 절 이하에 말하는 고난이 왔을 때도 동일하게 살아가고 동일하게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인은 말하기를 자신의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고 뼈가 숯같이 탔다고 말하고 음식도 못 먹고 어, 마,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랐다고 말하고 살이 뼈에 붙었다고 말합니다. 광야의 올빼미 같다 말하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다 말하고 밤을 새우니 지붕이 참새 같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자신의 처지, 처지가 고통, 고통과 고난으로 인해 비참한 현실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에 나는 참새도 돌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날이 아무리 추워도 날이 아무리 더워도 하나님은 자연세계를 돌보시고 운행하십니다. 그들이 버림을 받은 것이 아니라 지킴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참새도 돌보시는 하나님이 사람을 돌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직접 손으로 돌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모든 행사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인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절망이, 아무리 절망일지라도 하나님을 놓치지 않, 놓지 않는 자는 소망 가운데 거하는 줄 믿습니다.
고난당하는 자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신명기를 묵상하면서 보셨겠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놀라운 약속이죠. 이 말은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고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고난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누구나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의 해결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해서 고난이 안 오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해야만 답을 찾을 수 있고 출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바랍니다. 다른 무엇을, 무엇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어, 소망 가운데 거하고 그 가운데 악, 어, 악인이 우리를 에워싸고 천만인이 우리를 무너뜨리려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며 나아가는 모든 기도의 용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 중에 주님을 찾고 주님께 기도하고 소망 가운데 거하기 원합니다. 눈앞에 있는 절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응답하신 하나님, 어, 응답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어, 사랑하는 보문중앙교회 모든 기도의 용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